안녕하세요. 오늘은 e편한세상 헤이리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경기도 파주시 탄현면에 들어서는 아파트인데요. 바로 알아보시죠.
이 단지는 지하 3층, 지상 최고 25층, 8개 동총 1057가구 규모로 조성됩니다. 전용 면적별로 살펴보면 수요자들의 선호도가 높은 단일 면적으로 이뤄졌습니다. 단지 인근에는 GTX A 노선 운정역 대화 금능 연결 3호선 파주 연장 사업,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등 서울 접근성 높이는 다양한 교통 호재가 계획돼 있습니다. 또한 단지는 우수한 생활 인프라도 갖췄습니다. 반경 500m 내에 하나로마트, 탄현종합복지회관, 탄현면 행정복지센터 등이 위치해 있어요. 반경 5km 내에는 헤이리예술마을, 사파리 체험 테마파크, 파주 프리미엄 아울렛 등 쇼핑 문화시설이 있다. 탄현초 병설 유치원과 탄현초등학교, 탄현중학교를 도보로 통학할 수 있으며 통일동산, 보현산, 소울런, 임진강 등이 가까워 주거환경이 쾌적합니다. 전 세대가 1조 및 채광에 최적화된 남향 위주로 배치됐으며 안방의 경우 화장대, 워크인 드레스룸 와이드 화장대, 붙박이장, 의류관리기, 오픈형 선반장 두 가지 옵션 유상으로 제공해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커뮤니티에는 실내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센터, 실내 놀이터, 라운지 카페, 비즈니스홀, 독서실, 방과 후 교실, 성큰 광장 등이 들어섰다. 계약금의 5%의 경우도 1차 계약금 500만 원 정액제를 제공해 초기 자금 부담을 줄였습니다. 통상 정당 계약을 위해 분양가의 10%에서 20%에 해당하는 계약금을 내야 하지만 해당 단지는 500만 원만 내면 계약이 가능합니다. 아울러 전액 중도금 무이자 혜택도 제공하는 만큼 수요자들의 입장에서는 이자 부담 역시 상당 부분 줄어들 것으로 보여집니다.
e편한세상 헤이리는 DL건설이 경기도 파주시에 공급하는 첫 번째 아파트이자 수도권에서 희소성 높은 비규제 지역에 들어서는 신규 단지로 수요자들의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어요. 파주시의 내 집 마련을 고민 중이신 분이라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꼭 한번 알아보세요.